여러분, 비즈니스 이메일 작성법의 유의사항과 예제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어, 이메일 작성을 하거나 취업했을 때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어, 써야 될 표현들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은 특별히 어, 비즈니스 이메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주의사항에 대해서 연습할 거예요. 자, 첫 번째 강의 내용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메일 작성하실 때는 어, 먼저 어, 제목을 일단 잡으셔야 돼요. 제목을 하실 때 장황하게 어떤 설명을 하시면 안 되고요. 아주 간단하고 여기 보시면 간단하고 심플하게 일단 하셔야 되겠죠. 어, 딱 봤을 때 아, 뭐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제목을 정할 때 유의사항은 감탄사 뭐 이런 거 사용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현실성이 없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 본문 내용 쓸 때 마찬가지예요. 자, 본문 내용 쓸 때도 역시 간단하고 명료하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 요렇게 줄임말 있어요. For you 그럴 때 요런 거보다는 요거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죠. 직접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별한 문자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소문자 쓰시는 게 좋아요. 뭔가 이렇게 막 강조하고자 해가지고 대문자 쓰거나 특수 문자를 많이 사용하거나 이런 거보다는 특별히 요거는 비즈니스 이메일이잖아요. 친구하고 이메일 작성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어, 공식적인 어떤 상황에서 이메일 주고받는 내용을 쓰게 될 때는 반드시 좀 소문자도 쓰고 간단하게 그리고 아주 명쾌하게 내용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가능한 단색을 사용하셔야 돼요. 음, 만약에 여러분들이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다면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해도 무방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전문 용어나 어려운 단어 이런 것들은 네, 어, 특별히 주석을 달아서 따로 표현을 하는 게 상대방, 항상 이메일이라는 게 뭐겠어요? 예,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상에서 어떤 그 커뮤니케이션 상황에서 어, 주어가 없이 물론 쓸 수도 있지만 반드시 이메일상에서는 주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 요거 본문 내용에서 특별히 자, 성적 차별에 대한 표현에 주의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salesman 이러면 어떻게 해요? 예, 예전엔 이거 많이 했어요. 그 영국에서도 많이 보셨죠. 세일즈맨의 죽음, the, the death of salesman 하면 이게 아니고요. 이렇게 salesperson이란 단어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차별 단어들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요. 예, 그 다음 가능한 긍정적인 의사표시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부정적인 것보다. 요러한 자, 그리고 또 하나 애매한 표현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in a few days, 자, 며칠 후에 이럴 때 좀 이메일 상에서는 정확하게 분명하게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딱 예를 들어서 삼 일 후인지 사 일 후인지 오 일 후인지 이렇게 정확하게 in three days 이런 식의 표현을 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수동태 표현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영어를 잘하고 싶다. 영어 표현에 익숙해지고 싶다. 그러면 수동태 표현에 익숙해지셔야 되고 실제적으로 수동태 표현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요거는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다시 구체적으로 예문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서론 부분에 여러분 서론 부분에 물론 이메일이나 아, 레터에서 계절 인사나 이런 거 쓰기도 합니다만 비즈니스 이메일 상에서는 굳이 계절 인사나 전달 내용과 전혀 관계없는 불필요한 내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비즈니스 이메일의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네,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 의사 전달의 명확성, 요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만 기억하시고 이메일 작성을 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어, 뭐 물론 비즈니스 이메일에서도 좀 많이 어, 이메일을 주고 받았거나 아니면 친분이 쌓여 있는 그런 공식적인 관계에서는 어, 당연히 이런 뭐 자기 어떤 얘기들을 쓸 수도 있겠지만 비즈니스 이메일에서는 의사 전달이 명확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수동태 구문, 수동태 구문에 대한 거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동태 구문은 어, 영어 문장에서 정말 매우 중요하죠. 수동태 기본은 이렇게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이게 기본 형태입니다. 이 기본 형태 수동태 플러스 아, 아, 아 수동태 플러스가 아니고요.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수동태 기본 형태입니다. 네.
이 수동태 구문은 영어에서는 사실 우리말에서는 어, 어색해요. 우리말 자체의 수동태 자체를 우리말 자체로 번역을 해낼 때는 상당히 어려운데 여러분들은 영어 문장에서 수동태 문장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국립도서관이 이천십사 년도에 개관했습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국립도서관이 이천십사 년도에 개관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국립도서관이 뭐예요? 예, National Library 이렇게 들어가고요. 개관하다 그러면 개관하다를 여러분 이렇게 찾으시면 안 돼요. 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영작을 할 때 있어서에 관련된 그 구문이라든가 문법이라든가 이런 사항 가지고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관을 하냐, 개관했다는 게 우리말로 뭐냐 요거 생각하시면 되죠. 개관했다? 아, 이천십사 년도에 국립도서관이 예, 문을 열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알고 있는 얼마나 쉬워요. 오픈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러면 요 우리 한국어에서 국립도서관이 이천십사 년도에 문 열었어요. 이 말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The National Library opened in twenty fourteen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렸던 바로 수동태로 요것을 표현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보세요. Was opened. 자, 비동사 플러스 open의 과거분사 이렇게 수동태 형태로 표시를 했죠. 자, 여러분 요거 지금 썼지만 요거 말고 요거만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거만 한번 볼게요. The National Library was opened in twenty fourteen. 국립도서관이 이천십사 년도에 어, 문이 열려졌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니 얼마나 어색해요. 그래서 수동태 문장을 보실 때는 항상 아, 이게 우리말로 번역할 때 어색하니 요거 볼 때 아, 우리말에 오픈했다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픈했다, 문 열었다, 개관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다음 문장에서 이 수동태 문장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더 가볼게요. 자, 회의 시작 전에 보고서를 제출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그랬어요. 요청합니다. 그랬어요. 자, 회의 시작 전에 보고서를 제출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자, 요 예문, 요 한국어 문장에서 누구한테 요청하는 거고 이 제출하는 건 누가 제출하는 겁니까? 네. 이거는 여러분이, 너가, 당신이 제출하는 겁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문장에 요청합니다. 그랬어요. 누가 요청하는 거예요? 우리가 요청합니다. 내가 요청합니다. 이런 얘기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이런 예문을 보실 때 이런 거 쓰죠. I require 또는 we require that you have to submit 이런 표현 쓸 거예요. 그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영어 문장을 이렇게 reading을 하시거나 작문을 이렇게 하시거나 또는 listening 하실 때 여러분들은 수동태 문장을 만나게 되십니다. 그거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좀 자세하게 이거 설명해 볼게요. 자, 요청하다 이럴 때 requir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을 요구하다 이런 거죠. require. 그러면 여러분은 I require가 아니라 제가 여기 작성한 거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You are required to submit. 자, submit이 제출하다니까. 그 다음에 뭘 제출합니까? 보고서예요. Your report. 이렇게. 회의 시작 전입니다. 그럴 때 before the meeting 이렇게 씁니다. 자, 이건 회의 시작 전이 시간에 관한 부사니까 그냥 제가 이렇게 체크해서 이건 나중에 상관없이 보시고요. 요 앞에 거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required to submit your report. 자, 여러분 이런 구문을 실제적으로 만났을 때, reading 할 때 만났다고 한번 보세요. 그럼 어떻게? 여러분은 보고서를 제출하도록 요청받으셨습니다. 너무 어색하죠? 그죠? 이거 요, 요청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요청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요청받으셨습니다. 이게 직역이에요. 그래서 우리말로 수동태 자체를 번역하는 게 어색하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수동태 문장을 주로 쓰는 것에 익숙해져야 되고 실제적으로 이런 수동태의 꼴을 자주 보게 된다. 자, 수동태라는 게 뭡니까? 앞에서 얘기한 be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잖아요. 수동태라는 건 자, 주어가 주어가 이 동작에 대해서 행동을 받는 거예요. 수동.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거 있죠? 관계가 능동, 직접 행동을 하느냐, 행동을 받느냐에 따라서 따지는 거예요. 자, 요거 제출하는 거 여러분이 제출하는 걸 어떻게? 우리가 당신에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주어는 어떻게 해요? 요청 당한 거예요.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수동태죠. 그렇죠. 그래서 you are required to submit 제출하다 your report before the meeting 이렇게.
요 제가 항상 저는 수동태 예문을 설명할 때 수동태 예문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라고 설명할 때 저는 이 예문을 자주 자주 설명을 하는데 요거 정말 중요하니까 익히셔야 되고요. 요거가 왜 중요한지 제가 잠깐 또 하나 설명해 드릴까요? 자, 요게 왜 중요한지 잠깐 쓰지 않고 제가 직접 직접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 콘서트 홀에 갑니다. 음악회를 보러 갔어요. 음악회 가서 음, 내가 음악회를 보러 갔는데 그게 이제 어, 아주 유명한 기타리스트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원어민들도 많이 왔고 그리고 그 기타리스트도 원어민이었고 외국인이었고 그래서 거기 다 앉아 있는데 방송에서 나옵니다. 자, 콘서트 시작하기 전에 항상 나오는 방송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한번 여러분 제가 그냥 쭉 얘기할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요거 그대로 들어갑니다. You are required to turn off your cell phone before the concert. 빨랐나요? 다시 천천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예문이 비슷하게 있으니까 그대로 가시면 돼요. 자, 천천히 가볼게요. You are required to turn off your cell phone before the concert. 천천히. You are required to turn off your cell phone before a concert. 자, 콘서트 시작하기 전에, 예, 다 파악하셨죠? 콘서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휴대폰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주어가 어떻게 한 거예요? 주어가 예, 휴대폰을 꺼달라고 요청 받은 거죠. 자, 요거는 또 제가 이렇게 또 말할 수 있어요. 또 들어보시겠어요? 자, you are required to turn off your cell phone before the class. 어때요? You are required to 여기서 submit 대신에 turn off 끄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렇게 turn off 이거 쓰셔서 그대로 활용하시면 돼요. You are required to turn off your cell phone before a class. 여러분 수업 전에 휴대폰 꺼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중에 옆에다 휴대폰 놓고 예, 카톡을 하시거나 친구하고 문자하고 계시지 않아요? 예, 꺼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You are required to turn off your cell phone before a class. 예, 꺼주세요. 수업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봤듯이 be required to, 이 be required to가 상당히 일상 생활에서도 많이 쓰이고 실제적으로 비즈니스 이메일에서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반드시 요거는 익혀주셔야 됩니다. 예. 자, 요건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예문으로 가겠습니다. 자, 가시죠.
비즈니스 이메일 작성 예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화면상에 글씨가 좀 작게 나옵니다. 이것은 제가 음, 전체 전체 비즈니스 이메일의 예제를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 화면에다가 다 넣었어요. 그래서 지금 화면상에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일단 전체적인 폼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듯이 책에서 다시 꼭 확인을 하시는 작업을 하세요. 자, 여기 보시면 비즈니스 이메일 상에서 아, 일단 셀리 킴이 보내는 거라고 표시했고요. 그 다음 누구에게 보낸다 이렇게 전치사 to, 누구에게 이거에 해당하는 자, 모든 직원들에게 보냅니다. All employees 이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알이가 나옵니다. Employee fitness classes, 직원들 예, 그 여가 어, 운동 위해서 피트니스 클래스 수업에 관련한 어, 주제를 이렇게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메일 작성에서 첫 인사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Hi 이렇게 들어가도 좋습니다. 이 경우는 지금 어, 회사 내에서 전체 직원들에게 늘 만나고 하니까 이렇게 편하게 Hi 이렇게 들어갔어요. Dear, Hi 이렇게 다 활용 가능합니다. 자, 책에서 여러분 교재 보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내용 직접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다 구체, 어, 자, 그 화려한 미사여구 이런 걸 쓰거나 아니면 여기에다가 어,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제목 이런 거 다는 거는 안 좋고요. 바로 중요한 내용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자, 가볼까요? 자, 어, 요 쭉 보시고, 자, 다음 예문에 제가 좀 크게 크게 작성한 거 있는데 직접 다음 페이지로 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봅시다. 자, hi 들어갑니다. We are pleased to announce that there will be fitness classes for employees starting the first of March. 제가 한국어로 따로 쓰지 않고 직접 이메일 예제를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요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어떤 이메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요런 틀로 요런 요런 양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지금 전체적인 틀에서 그 내용 한번 보고요. 이 비즈니스 이메일 관련해서 어, 상황별 그리고 취업 관련, 취업했을 때 또 필요한 내용들이 있겠죠? 그런 표현들을 학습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인 폼하고 지금은 이제 폼 나왔고 내용이 있으니까 내용까지도 볼 건데 더 자세한 거는 계속 앞으로 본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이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가볼게요.
We are pleased to 라는 표현 썼어요. I'm glad. 제가 취직을 해서 너무 기뻐요. 이럴 때 뭐라고 했어요? to부정사 활용할 때 I'm glad to get a job. 이런 요거 같은 거예요. We are pleased. 기쁘다. 이때 to부정사 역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뭐라고 한다고? to부정사라고 한다고요. to부정사라는 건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때 이 기쁜 거에 대한 기쁜 거에 대한 뭐다? 원인이다. 자, 요거는 정말 뭐 기쁘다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이메일상에서 특별히 자, 어떤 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리게 돼서 참 좋다. 예, 요런 얘기를 하는 거죠. 관용적인 거죠. 뭐 대단히 예를 들어서 너가 이렇게 일찍 너가 방학 때 시간 내서 나하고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고 하, 나누니까 너무 좋다 이런 얘기할 때 그런 상황보다는 여기 요거 는 이런 식의 관용적인 보세요. We are pleased to announce that. 자, that 이하 내용을 발표하는 거야. That 이하 내용 뭔가 보세요. There will be. 자, 뭐가 있을 겁니다. 뭐가 있어요? Fitness classes for employees. 예, 직원들을 위해서 fitness class. 예를 들어서 뭐 에어로빅 수업이라든가 요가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 근무 시간에 잠깐 짬을 내서 점심시간이나 퇴근 무렵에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건 요즘에 기업에서 그 직원들의 근무, 어, 근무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걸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메일이 지금 있는데 한번 보세요. Starting the first of March. Starting 이렇게 삼월 일일부터 합니다. 이런 얘기할 때 여기다가 다른 거 안 하고 이렇게 starting이라는 단어를 써서 직접 하니까 어, 바로 의미 표현이 되겠죠. 삼월 일일부터 시작하는데 피트니스 클래스를 하니까 예, 여러분들 참석, 참석 원하시면 하세요 라는 그런 내용의 이메일이겠죠. 그래서 we are pleased to announce that there will be fitness classes for employees starting the first of March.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계속 내용 이어서 보시면 The class will be held in the Noble Conference Room five to six p m every Monday and Wednesday. There will be no charge for employees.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다음에 그 hold에 관련한 hold, hold에 관련한 그 영작문, 생활 속 영작문 코너에서 또 설명이 있을 건데 hold가 오늘은 간단하게 요 문장에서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hold는 hold는 주로 뒤에 행사가 와서 무엇을 개최하다 이런데 여기 지금 수업이 이렇게 앞에가 나왔죠? 그럴 때 수동태 구문 역시 써서 be held, 앞으로 할 거기 때문에 will be held 이런 구문을 쓰죠.
The classes will be held 어디에서? In the Noble Conference Room. 회사 내 Noble Conference Room에서 언제? five to six p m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언제? Every Monday and Wednesday. 이때 Monday 월요일, Wednesday 수요일 앞에 every 붙였어요. 그러면 매주 월요일, 매주 수요일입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수업이 있다는 얘기고요. There will be no charge for employees. 자, 어때요? 예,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직원들한테 보내는 메일을 보셨어요. 예, 이때 잠깐 하나 이거 볼게요. 매주 할 때 이렇게 every Monday 그럼 매주 월요일마다인데요. 이렇게 표현해도 좋습니다. 전치사 on 쓰시고 Monday에다가 이렇게 s를 붙이시면 그 월요일마다 이런 의미니까 이것도 같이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내용을 완료했으면 그 밑에 예, 마무리, 마무리 이렇게 이메일의 끝인사 이렇게 thanks 해도 좋고요. Bye 이렇게 해도 좋고요. 여기다 see you soon 이렇게 해도 좋고요. 다양하게 어, 상황에 따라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보낸 사람 이름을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앞에부터 다시 보면 전체적인 거 보면 비즈니스 이메일 작성에서 전체적인 틀을 보면 누가 누구에게 보냈고 주제가 뭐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내용을 작성하셔서 그 다음에 마지막 인사까지 이렇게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런 비즈니스 이메일 작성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셨어요. 취업을 하셨는데 이거 작성을 해서 제출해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거에 대해서 제대로 숙지되지 않으면 어, 긴장하고 힘들겠죠. 그래서 꼭 연습을 하시고요. 앞으로 계속 요거에 관한 연습을 하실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비즈니스 연습 코너 마치고요. 그